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1월 21일 주일입니다. 오늘도 주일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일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는 주일 공동체 예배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 시간은 우리 개인이나 또는 가정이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시간입니다. 벧엘 주일 예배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큰 영광 받으시며 우리 예배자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뿐만 아니라 믿음의 가정들 은혜의 날개로 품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9장 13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으로 모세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매일성경 교재 70쪽에서 71쪽까지의 내용이고요. 가정예배는 74쪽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함께 예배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모세의 기도에 대한 말씀인데요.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돌판을 받아 기쁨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짧은 시간을 참지 못해서 우상을 만들게 되죠. 그들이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는 모습을 본 모세는 분노하며 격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분노로 인해서 돌판을 던져 깨뜨리게 되고 다시 하나님께 그 돌판을 받기 위해서, 말씀을 받기 위해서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는 내용, 그것이 오늘 내용의 말씀입니다. 오늘 13절 말씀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의 진노의 선언이 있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아멘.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말씀, 우리가 사용하기도 하는 말씀인데요. 목이 곧다고 하는 것은 캐쉐 오레프라고 하는 성경의 표현인데요. 목이 뻣뻣하다, 교만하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백성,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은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겸손히 고개 숙여야 함이 마땅한데요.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 축복을 망각하고 목을 뻣뻣하게 하고 목이 곧아서 하나님 앞에 진노를 사게 되는 백성, 교만한 백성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은 참으로 무서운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잊지 말아야 할 것, 우리의 목이 뻣뻣한 것은 아닌가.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위엄과 높으심과 존귀함 앞에 우리는 겸손히 고개 숙이는 신앙의 태도를 꼭 붙잡아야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믿음으로 경주하고 있는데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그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대적하며 교만한 백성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온 천하에서 없애신다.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벅찬 가슴으로 모세가 내려오게 되는데요. 백성들의 모습을 보니까 범죄하고 있는 겁니다. 16절 말씀이네요. 16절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아멘. 모세가 기가 막힌 현장을 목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모습을 본 것인데요. 바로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어서 주조해서 거기에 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예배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십계명에서 명령하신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그 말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하나님을 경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잊어버리고 짧은 순간 하나님 앞에 배역하고 불순종하고 우상을 만드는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17절의 말씀 보게 되면 그래서 모세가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그 돌판을 깨뜨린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매일 성경 교재 70쪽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곁에서 뛰노는 배교의 현장을 보고 십계명이 적힌 두 돌판을 던져 깨뜨렸습니다. 단순히 혈기를 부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대신한 것이며 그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음을 선언한 행동이었습니다. 불경하고 불의한 일들이 일어나는 교회와 세상을 볼 때 모세처럼 하나님의 심정으로 분노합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두 돌판을 깨뜨린 것은 개인의 감정에 휩싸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그의 행동을 통해 보여준 것이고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음을 선언하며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보면서 의로운 분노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주님도 그러셨죠. 성전의 타락한 모습, 주님께서 그 성전의 상인들의 상을 엎으시는 장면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친절함과 부드러움과 무한한 사랑이 있어야 하지만 불의에 대해서 또 죄악에 대해서는 의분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의로운 분노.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지 못했을 때, 우상 숭배할 때 우리가 그것에 동조되거나 그것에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분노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뜻에 어긋난 것, 말씀에 위배되는 것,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죄악, 그것에 대해서 분노할 수 있는 의로운 분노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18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 모세의 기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모세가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는지요. 생명을 걸고 기도합니다. 18절 보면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의 그 모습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장면이었죠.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그 분노와 심판을 주님께서 거둬주시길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40주 40야를 먹지도 않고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으면서 식음을 전폐하고 전심으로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지요. 하나님께 악을 행한 것들, 그것을 하나님이 심판하실진대 하나님의 그 분노하심과 멸하심을 거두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들의 죄악상들을 쭉 얘기합니다. 아론에 대한 것, 또 송아지를 만든 것, 그리고 불순종의 역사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2절에 보면 너희가 다베랴와 맛사와 기브롯 핫다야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이렇게 말씀하면서 네 가지 지명이 나옵니다. 다베랴, 맛사, 기브롯 핫다야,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 이 네 곳은 모두 하나님과 모세를 분노하게 했던 장소, 하나님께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분노하셨던 장소들을 말합니다. 그렇게 너희들이 거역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25절에 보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하나님이 다 진멸하신다고 하는 무서운 말씀을 하셨죠. 그때 모세는 25절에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님, 이들이 큰 죄를 지었고 심판받아 마땅한 죄를 지었지만 주님, 이들은 주의 백성입니다. 주님께서 애굽에서 구해내신, 강한 손으로 구해내신 주의 백성이니 하나님, 그 분노를 한 번만 거두어 주십시오. 주의 기업이오니 멸하지 마옵소서. 그리고 27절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말씀합니다. 언약 백성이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사람들. 주님, 그들을 통해 이어져 내려오는 이 언약의 축복이 여기서 그치지 않도록 주님, 이 백성들의 완악함, 죄악이 있지만 그것들을 보지 마시고 주님, 그들을 한 번 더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참 감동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그 말할 수 없는 패역함, 배은망덕함, 변절, 반역, 범죄함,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모세는 생명을 걸고 하나님, 이들의 죄악을 불쌍히 여기시고 한 번만 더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분노를, 심판을 거두어 주옵소서. 위대한 모세의 중보기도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축복에도 불구하고 망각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또 하나님께 배은망덕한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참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가 그럴 때가 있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피할 수 없는데요. 모세처럼 많은 중보 기도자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식음을 전폐하고 중보하며 기도하기에 하나님은 또 한 번 그들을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요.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명이 이 모세의 기도의 사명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서 있는 그 가정의 일터에 또 교회에 모세와 같은 위대한 중보 기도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목이 곧은 백성, 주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지만 주님 심판하시되 한 번 더 용서하시고 한 번 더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이 간절한 기도 우리가 드릴 때 주님께서 주님의 심판을 연장해 주시고 거두어 주시고 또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축복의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끊임없는 불순종, 반역의 역사를 보면서 우리는 가슴을 치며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혹시 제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가 철저히 끊임없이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삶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지 못한 이들을 위한 비난과 평가가 아니라 모세처럼 가슴에 품고 주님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멸하지 마옵소서 중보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주일의 은혜를 충만히 받은 우리 성도들, 또 우리 모든 믿음의 가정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은혜의 팔로 붙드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이 시대 남은 자들로 거룩한 Remnant, 남은 자의 영성을 가진 성도들을 기뻐하시고 축복하시고 기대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시대에 타락하고 범죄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모세의 심정으로 중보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축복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모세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서 위대한 중보기도의 역사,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 확장되기를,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